조회여 하대부 언에 간간여야 하시며 여 상대부 언에 은은여야러시다. 조정의 하대부와 더불어 말씀할 때는 강직하게 하셨으며 상대부와 더불어 말씀할 때는 은은하게 하셨다. 은은은 온화하면서도 바른 말하는 거예요. 여기 여자는 전부 안색입니다. 그럴 연자 뜻이에요. 차는 군미 시조시하라. 왕제의 제후의 상대부는 경이요 하대부는 오인이라. 허씨 설문에 간간은 강직이하요 은은은 화열이 쟁야라. 이것은 군주가 아직 조해보지 않을 때이다. 왕제의 제후의 상대부는 경이고 하대부는 5명이었다. 허씨의 설문에, 허신이란 사람의 설문해자입니다. 간간은 강직함이요 은은은 온화하고 기뻐하면서도 간쟁하는 것이다 하였다. 군제어시던 축척여야 하시며 여여여야러시다. 인군이 조회하는 자리에 계시거든 발을 더듬으시며, 여여는 아주 우의가 적중한 모습이에요. 그 행동거지가 우의가 적중하셨다. 군제는 시조야라. 축척은 공경 불령지모요 여여는 우의 중적지모라. 장자왈 여여는 불망향군야라 하니 역통이라. 인군이 있다는 것은 조회를 보는 것이다. 축척은 공경하여 편안하지 못한 모양이요 여여는 우의가 아주 알맞은 모양이다. 장자가 말씀하기를 여여는 군주를 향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 것이다 하였으니 또한 통한다. 차 1절은 기공자 제조정 사상 접하지 부동이 아니라. 이 한 절은 공자가 조정에 계실 때에 웃사람을 섬기고 아랫사람을 접함이 똑같지 않음을 기록한 것이다.